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가 이곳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 왔는데요. 아, 지금 삼 층 여러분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삼 층 소리 질러! 여러분들 삼 층에도 지금 사람이 있다는 점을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누구나클래식 정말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함께 해주신 겁니다. 심지어 세종문화회관 서버가 다운이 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아, 정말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어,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 팜플렛을 좀 펼쳐보시면은 어, 나름 지금은 가수로 활동 중이지만 전직 성악가입니다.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이 해설이란 거를 내가 해도 되는 건가? 내가 그럼 그만큼 아는 게 많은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그 부담감 가득 안고 해설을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어, 누구나클래식. 모든 시민 누구나가 클래식을 쉽고 재미있게 접하기 위해서 준비된 공연인데요. 어, 오늘 여러분들과 클래식의 교량 역할을 제가 할까 합니다. 오늘은 오페라의 아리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해설을 어떤 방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받아들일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왜 유명한 금난새 선생님의 전문적인 지식을 이용해서 하는 그 해설이 있고요. 얼마 전에 했던 이금희 선생님의 따뜻하고 아름답게 하는 해설이 있었는데, 아, 저는 제가 한번 집에서 많이 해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조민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민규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그래도 저는 좀 에너지 있게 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오페라 스토리들을 위주로 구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음, 주세페 verdi와 자코모 puccini의 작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오페라 시칠리아 섬의 저녁 기도에 나오는 오케스트라 서곡인데요. 서곡은 어, 여러분들께, 관객 여러분들께 자, 이제 극이 시작하니 모두 집중해주세요, 주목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기도 하고요. 어, 쭉 펼쳐질 오페라의 예고편처럼 그런 스토리의 힌트를 제시해주는 오케스트라 음악이기도 합니다. 아, 이 시칠리아 섬의 저녁기도, 실제 시칠리아 섬에 있었던 반란을 배경으로 펼쳐지고 있어서요. 곡 초반부터 긴장감과 긴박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중간부터 펼쳐지는 아름답고 서정스러운 멜로디는 그 시칠리아 섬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시칠리아 섬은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굉장히 침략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회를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verdi와 puccini의 음악으로 이끌어 주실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정치용 지휘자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이게 나오는 시간이 굉장히 사실 아까 나오면서도 아, 나오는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하면 어떡하지? 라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박수 쳐달라는 의미로 나오면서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가수마냥. 예. 아, 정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누구나클래식 정말 이렇게 따뜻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있기에 더 연주자분들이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서곡 잘 들어보셨나요? 그 반란의 느낌이 그래도 좀 나지 않나요? 아, 감사합니다. 어, 점점 작아지는데요. 안 돼요. 여러분들 계속 에너지를 내주셔야 합니다. 예, verdi의 곡은 귀에 촥 감기는 멜로디로 어, 과거의 청중들은 물론 현재까지도 클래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놓은 작곡가 중에 한 명인데요. 그 특징을 증명하듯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verdi의 아리아들이 숨어 있어요. 바로 시간 좀 내줘 갈 데가 있어 거기가 어디요. 봐봐요. 숨어 있잖아요. 예, 그렇듯 이제 곧 그 곡의 원곡인 오페라 리골레토의 만토바 공작의 아리아 여자의 마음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는데 좀 들어보시겠어요? 네. 들어보셔야만 합니다. 제가 준비했거든요. 예. 아, 먼저 이 오페라 제목이자 리골레토는 바람둥이 공작 만토바의 수하입니다. 그리고 등이 굽은 바로 광대이죠. 근데 그는 어, 만토바 공작이 사실은 바람도 굉장히 많이 피우고 그리고 굉장히 악질적인 일도 많이 해요. 근데 그 리골레토는 이 일을 도와요. 그리고 약간 말리는 시누이처럼 누가 당하고 있으면은 에헤헤 하면서 옆에서 엄청나게 놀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는 원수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에게는 정말 귀중한 보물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질다라는 딸입니다. 근데 그 딸을 아무도 그 딸이 존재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딸을 꽁꽁 숨겨놓는데 세상에 자식 일은 내 손으로 안 된다잖아요. 글쎄 그 딸이 사랑에 빠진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분장한 만토바 공작인 겁니다. 그래서 그 만토바 공작을 사랑하는 사실을 알게 된 리골레토가 불같이 화를 내요. 야, 안 된다. 그 사람 바람둥이고 진짜 악당이다 하는데 이미 까막눈이 된 질다는 아니에요 아빠. 그 사람은 정말 착하고 순수한 청년이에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리골레토가 열이 뻗쳐가지고 이리로 따라와. 내가 진짜 만토바 공작의 모습을 보여주겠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데리고 어느 술집으로 향하죠. 그 술집에서 만토바 공작이 어느 여자와 바람을 피우면서 이 여자의 마음을 부르는 겁니다. 바로 그 장면을 이제 곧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어, 이 곡을 오스트리아 린츠 주립극장의 솔리스트이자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목소리로 청중을 휘어잡는 테너 김승직님께서 곧 들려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오페라 라트라비아타의 비올레타의 아리아 Ah forse lui, 아 그이인가라는 곡인데요. 파리 사교계의 여왕 비올레타는 사랑은 쓸모없고 허황된 거라고 생각하고 매일 밤 즐거움과 파티 그리고 환락에 젖어 삽니다. 근데 그녀의 앞에 시골에서 올라온 순수한 청년인 알프레도가 나타나서 구애를 해요. 근데 그녀는 살면서 그렇게 순수한 눈빛을 바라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눈빛을 바라본 그녀는 사랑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매일 즐거움과 파티뿐이야! 하고 살았던 그녀가 그 가치관이 송두리째 흔들리면서 완전히 돌아버리는 거죠. 그때 부르는 노래가 이 곧 들려드릴 Ah forse lui, 아 그이인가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관이 흔들리는 그 과정을 정말 어려운 스케일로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어려운 스케일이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 거의 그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거의 티비에 나올 정도로 극강의 난이도의 곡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verdi도 초연을 올릴 때 너무 어려워서 소프라노를 구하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그 어려운 아리아, 독일에서 어, 이분을 초청해 보았는데요. 다채로운 음색과 뛰어난 표현력으로 너무 아름답게 부르시는 분입니다. 제가 아까 리허설 할 때 이 두 분을 보고 느꼈어요. 아, 성악 그만두기 잘했다. 내가 갈 길이 아니었다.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것 같습니다. 먼저 큰 박수로 테너 김승직님을 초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극강 난이도의 곡 맞죠, 여러분? 네. 와, 정말 뒤에서 들으면서도 소름이 쫙 돋는데 어, 혈액순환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오늘 진짜 누구나클래식 여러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크게 호응해 주시니까 정말 여러분들께 제가 박수 한번 다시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흔히들 우리가 이탈리아에서 막 이제 오페라가 끝나면은 막 어떤 사람들 브라보 브라보 하잖아요. 이게 제가 짧은 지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남자가 노래를 하고 났을 때 브라보라고 외치는데 다 같이 볼까요? 브라보! 여자가 노래를 하고 나면은 Brava! 이건 좀 헷갈리시는 것 같네요. 오와 아 사이예요. <laughs> 예. 그리고 두 명 이상이 노래를 해서 너무 좋았다면 Bravi! Bravi! 예, 앞으로 오늘 이 부에서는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우리도 안다고요, 이제. 그죠? <laughs> 예. 어, verdi는 verdi 이전의 오페라들은 주로 음악에만 치중을 했었어요. 근데 verdi는 스토리, 감정선, 음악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아가지고 유럽 전역에서 인기를 끌었는데요. 마치 저처럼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뒤에서 따가운 시선이 느껴져 죄송합니다. 예, 너무 죄송합니다. 예, 해설과 함께하니까 벌써 어, 이렇게 재밌게 일 부 마지막 곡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아, 정말 일 부 마지막 곡으로는 더욱더 힘 받으시라고 어, 너무 찬란한 곡 준비했습니다. 진짜 단어 그 말대로 찬란함이라는 단어를 표현하면은 아마 오페라 아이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아이다에 나오는 개선행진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장면은 이 막 이 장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전쟁에서 이긴 이집트 장군 행렬이 왕궁으로 쫙 들어올 때의 장면입니다. 어느 정도 인파냐면요. 금색 갑옷 부대 몇십 명, 창을 든 병사 몇십 명, 또 보물을 실은 마차, 그리고 동물들이 엄청 쭉 이어지고요. 그리고 적군 포로들까지 들어오는 이 행렬을 나올 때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로 연주를 합니다. 실제로 밖에 대형 오페라 극장이나 야외 극장에서는 이 장면이 서커스 수준으로 크게 표현이 되는데, 아이다가 국내에 만약에 올라간다면 꼭 한번 직접 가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 이 어마어마한 화려함의 개선행진곡은요, 원래 원작에서는 합창과 함께 준비가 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편곡을 통해서 관현악만으로도 웅장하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개선행진곡을 마지막으로 일 부를 종료하고요. 잠시 쉬고 이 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누구나클래식 이 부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네, 누구나클래식 이 부에서는요, verdi의 후계자라고도 불리고 그리고 이탈리아 오페라계의 양대 산맥이라고 불렸던 작곡가 자코모 puccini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요, puccini의 교향적 전주곡이라는 곡인데요. 아, 뒤에서 듣는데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puccini 음악에서 포근히 감싸 안아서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포근, 왜요? 왜 이렇게 분위기가 <laughs> 네, 아, 아무튼 저 아직 죽을 나이는 아니지만, 예. 아무튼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포근한 곡이었는데요. 이 곡은 밀라노 음악원에 다닐 시절에 그가 과제로 제출했던 첫 번째 교향곡이라고, 관현악곡이라고 합니다. 아니, 학창 시절에 이런 곡을 작곡을 했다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천재란 소리 많이 들었지만, 아니 근데 아, 감사합니다. 예. 근데 같이 동창이었으면 저는 바로 그만뒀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너가 갈 길 가. 어, 이렇게. 진짜 근데 그는 교회 음악가 가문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 어쩌다가 오페라 작곡가가 되었을까요? 그건 바로 verdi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어, 그가 열여덟 살 때 verdi 오페라 아이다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오페라를 보고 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아, 나는 오페라 작곡가가 되겠다 라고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부 마지막 곡으로 아이다의 개선행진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말 프로그램 잘 짰죠, 여러분? 네. 네, 진짜 저는 세종문화회관 공연팀 한 번밖에 없을 줄 알았어요. 네, 이제 두 곡 연달아서 들려드릴 텐데요. 먼저 전주곡에 이어서 두 번째로 들으실 곡은 아, 오페라 토스카의 테너 아리아 별은 빛나건만입니다. 토스카는 천팔백 년도 로마의 복잡한 정치 상황을 배경으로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남자 주인공인 까바라도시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도중 정치범이 된 친구를 숨겨주게 되는데 그만 그 일이 발각이 돼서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 감옥에서 사형을 앞두게 된 까바라도시가 연인 토스카와의 달콤했던 추억을 생각하며 복잡 미묘한 감정으로 부르게 되는데요. 저도 이 곡을 굉장히 좋아했고 연습실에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끝끝내 이 곡을 부르지 못했던 이유가 있어요. 사실 죽음을 앞둔 이런 아리아는 가수로서 굉장히 부르기 힘듭니다. 어떤 마음속 안에서는 불길처럼 타오르는 그런 슬픔이 있는데 머리로 이성적으로 테크닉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 얼음과 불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곡인 거죠. 어, 올해 구월 오일에서 팔일 서울시 오페라단 토스카가 이곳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오늘 이 곡을 들으시고 관심이 생긴다면 꼭 한번 관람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사랑의 듀엣 라보엠의 오 사랑스러운 아가씨라는 곡입니다. 크리스, 크리스마스 이브 날을 배경으로 일어나는 곡인데요. 가난한 시인 로돌포 그리고 그의 친구 세 명이 어, 파리 뒷골목에 있는 아파트에 같이 살고 있어요. 근데 얼마나 가난하냐면요, 네 명이서 돈을 합쳐도 한 달 월세를 못 낼 정도였죠. 근데 이 그들은 항상 낭만을 즐기면서 콩도 반쪽으로 나눠 먹으며 잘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여느 때와 다름없이 어느 술집으로 세 명의 친구는 이미 술을 마시러 떠났고요. 그리고 로돌포는 앉아서 원고를 마저 정리를 하고 있을 때 이웃집 처녀인 미미가 본인의 촛불이 꺼져서 촛불을 빌리러 잠시 들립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둘이 눈을 맞게 되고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 잃을 게 없었던 그들이기에 더욱더 서로에게 아무런 제약 없이 사랑에 빠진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인데요. 어, 이렇게 이 둘을, 이 둘의 노래를 들으면서 잠시 잠들었던 우리의 사랑이 샘솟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둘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들이 있는 술집으로 떠나며 아모르, 아모르라고 얘기하죠. 사랑, 사랑. 달빛 아래에서 그들이 불렀던 사랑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테너 김승직님의 별은 빛나건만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 아까 부른 거 있죠? 브라비! 와, 정말.
아, 너무 좋겠다. 저런 사랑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막 첫눈에 반하고 막 이래도 막, 아, 막 나가는데 막 술집 가는데도 손을 놓지 않잖아요. 아, 외롭다. 예, 어, 우리 승직님은 저번 주에 결혼을 하신 새 신랑이세요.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네. 승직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예. 아, 정말 제 주변에 이렇게 다 결혼을 하네요. 예. 저희 멤버들도 다 갔는데 저도 언젠가 이런 진정한 사랑을 올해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만나야 할 텐데. 예. 격려의 박수 감사합니다. 예. 또 우리 또 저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구월에 누구나 클래식이 있잖아요. 거기에도 여러분들이 와주신다면 제 사랑이 채워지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재미있게 어, 클래식을 즐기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곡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어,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어, 이런 게 좀 필요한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 계속 뜨거운 호응 보내주고 계셔서요. 쭉 이 분위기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토스카, 라보엠 이 두 작품은 여주인공의 비극적인 결말로 종료를 하게 돼요. 그래서 사실 나갈 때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다음 곡, 다음 곡들은 조금 이 분위기를 확 바꿔볼 유쾌한 오페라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puccini의 유일한 희극 오페라인 잔니 스키키의 아리아를 준비했는데요. 어, 잔니 스키키의 딸인 라우레타의 아리아 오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입니다. 어, 이 제목만 들으면 굉장히 부녀의 사랑을 얘기할 것만 같은데 하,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대부호의 유산을 가로채려는 친척들과 그리고 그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잔니 스키키. 근데 이 잔니 스키키가 그 친척들을 너무 싫어해요. 근데 문제를 해결해줘야지 딸인 라우레타와 그리고 친척들의 아들인 이 리누치오가 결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둘이 막 이 둘 커플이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을 때 딱 라우레타가 리누치오한테 어, 걱정하지 마. 내가 우리 아빠 어떻게든 해볼게. 이러고 나서 아, 아빠 어떻게 좀 해결해줘요 하고 부르는 아리아가 곧 들으실 O mio babbino caro입니다. 그 애교 섞인 느낌을 좀 상상하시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곡은 어, 앞서 연주해 주셨던 소프라노 이혜진님께서 연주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곡입니다. 아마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오페라 아리아 중에 한 곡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오페라 투란도트의 아리아 공주는 잠 못 이루고입니다. 어, 듣는 이로 하여금 자동으로 소름이 돋게 하는 이 곡은요. 중국의 아름다운 공주 투란도트가 수수께끼를 세 가지를 내서 다 맞추면은 본인과 결혼을 하고, 만약에 한 문제라도 틀리면은 바로 죽음인데 모두가 그 문제를 맞추다가 다 맞추지 못해서 죽어나갑니다. 그럴 때 어, 왕자인 칼라프가 등장해서 이 문제를 다 맞추게 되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투란도트는 그냥 결혼이 싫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 결혼이 너무 싫어 하고 있는데 그때 칼라프도 그러면 내가 내기를 한 번 더 너에게 제시를 하겠다. 그 다음날 동이 틀 때까지 내 이름을 알아오면은 너, 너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혀요. 칼라프의 이름을 수소문하는데 알아내질 못하죠. 그때 그 동이 트기 전 새벽에 칼라프 왕자가 부르는 곡입니다. 그래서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원래라면은 Nessun dorma, 아무도 잠들지 못하리 라는 이런 뜻의 아리아입니다. 어, 굉장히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는 투란도트 작품인데요. 정작 puccini는 이 공연을 올리지 못하고 세상을 떠납니다. 어, 이 투란도트는 친구인 프랑코 알파노가 어, 다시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puccini가 세상을 떠난 지 백 년째 되는 해라고 합니다. 백 주년을 기념해서 여기저기에서 puccini 음악이 들리는데 오늘 이렇게 팔월의 아름다운 밤에 여러분들과 puccini의 음악을 듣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어, 제가 사실은, 어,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수 활동을 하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인지도가 있다는 점을, 어, 이, 인지도가 있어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해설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최선을 다한 만큼 오늘 여러분들께 재밌게 그 이야기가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 공연장을 나가시면서 누구나 클래식이 아닌 언제나 클래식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담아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두 곡 들려드리며 팔월의 누구나클래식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포레스텔라 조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